최근에 나온 책 중에 유튜브 레볼루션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리뷰를 해보는 게 좋겠다. 유튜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잖아요. 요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목이랑 저자만 보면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저자가 누구냐면은 로버트 킨슬,
너를 지울 때마다.
유튜브의 컨텐츠 광고, 영업, 마케팅, 크리에이터 운영 전반에 걸친 사업 책임자, 그리고 넷플릭스, 그리고 HBO 컨텐츠 담당했던 그런 분입니다. 저자랑 딱 제목만 봤을 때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대부분의 이야기는 유튜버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성공한 유튜버, 그러니까 여기서 성공했다라는 거는 돈을 많이 벌었다는 그런 의미만은 아닙니다. 뒤쪽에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그러니까 세상을 바꾸는데 공헌을 했다거나 목소리를 내지 못했던 사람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게 세상을 바꾼 그런 좋은 영향을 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돈도 벌고 알 먹고 꼭 먹고, 꼭 먹고 알 먹고죠. 말이 꼬였네요. <laughs> 제가 초등학생 때는 SBS, KBS, MBC 요렇게 이제 세 개를 이제 돌려보다가 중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케이블 방송 이제 레슬링도 막 나오고,
Can you dig it? Dig it, sucker, sucker.
여러분들 이제 유튜브 이제 보시다 보면은 뭐 자극적인 영상 있잖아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눌러보게 되는데 그게 되게 조회수가 많을지는 몰라도 그 제작자와 그 팬 간의 어떤 소통은 거의 없잖아요. 부정적인 감정은 오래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감정은 아닌 것 같아요. 왜 이 얘기를 했냐면은 요 책에 이제 행크라는 유튜버가 나오는데 유튜버 하기 전에 고속도로에 너무 차가 막히는 구간이 있었나 봐요. 이제 생각을 한 거죠. 나는 4번 고속도로가 싫어요 라는 그 광고판을 그 고속도로 옆에 딱 세워놓고 거기에 그 관련된 그 주소를 링크를 걸어놔서 사람들이 고속도로에 대한 불만 사항이라던가 게시판을 만든 거죠. 좀 문제가 해결되기를 조금 원했나 봐요. 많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들어와서 막 남욕하고 막 서로 다른 집단에 대한 욕하고 똥 같은 게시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책을 읽다 보면은 정말 좀 마음에 안 드는 책들도 있어요. 편집을 해서 올릴까 찍어서. 근데 제가 그런 영상, 그런 책을 리뷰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책 읽는 시간은 길고 영상 편집하는데도 되게 오래 걸리긴 하지만 내가 좋아하지 않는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시간이 아까운 거죠. 내가 읽고 좋은 것만 리뷰를 하고 좋은 것만 전달을 해드려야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 좀 같은 맥락에서 제가 얼마 전에 광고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안 한다 그랬어요. 이 타전거 이분한테는 이런 책을 소개하면 좀 이분이 잘 설명할 수 있겠다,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막 밀어넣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이제 얻어 걸리는 거죠. 제가 그렇게 고를 시간도 없고 좋아하는 책 읽기에도 너무 시간이 바쁘거든요. 안 한다고 그랬어요. 저랑 별로 연결고리가 없는 책을 리뷰할 자신도 없었고 읽고 괜찮았던 책만 좀 리뷰를 해야지 저를 믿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좋게 봐주시고 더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미디어의 탈중심은 이제 유튜브가 굉장히 큰 공헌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직적으로 이렇게 전달이 시청자한테 됐던 방식에서 유튜브의 덕분으로 사람들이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가 있어졌어요. 되게 사소한 고민 있잖아요. 좀 어디 가서 얘기하기 좀 꺼려진다거나 아니면은 되게 전문적인 어떤 일이거나 자기 직업에 대한 일이거나 해서 좀 이야기하기 마땅하지 않은 그런 일들, 지구 반대편이나 아니면 다른 도시에 있는 누구 아무개는 공감하기를 애타게 기다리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단지 그게 전달이 안 될 뿐이지. 그 일을 유튜브가 이제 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영상 제작자들이 소통과 영상 제작을 통해서 돈을 또 벌 수 있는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아주 놀라운 겁니다. 그 전에는 이제 수익 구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딱히 없었거든요. 자기의 개인적이고 소소한 이야기가 수익 구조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큰 이제 유튜브 레볼루션이죠. 유튜브의 신간은 조금 결이 달라요. 그 책에서는 유튜버 이제 대도서관 나동현님의 초점이 딱 맞춰져 있어요. 이 책은 이제 저자가 바라본 유튜버들 그리고 유튜버의 팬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유튜버의 팬들 그리고 그 주변 가족들, 그 주변 환경 쫙 이렇게 드러나 있거든요. 이 책을 읽기 전에는 뭐 비즈니스, 뭐 A to Z 뭐 이런 책인 줄 알았는데 유튜버로서 공감 갈 수 있는 내용이 굉장히 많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laughs> 되게 개인적이고 좀 소소한 이야기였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